여기 마크에 있는 몬스터들도 생각보다 <laughs> 괜찮게 생겼단 말이지.
야, 이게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아, 니나 사귀세요.
너희들의 가장 가까운 이상형 몬스터를 알고 싶어.
야, 유튜브나 볼게 그냥.
몬스터 아니 몬스터인데 이상형을 어떻게 왜 고르라는 거야? 어? 아니 못생긴 놈을
아니, 못생겼다니. 아니, 괜찮지 않아?
아니 아니 팔만 오지게 길잖아.
아니, 돌겠네.
다리랑.
아니 너 이상형이 슬렌더맨이었어?
<laughs>
아니, 키 크고 조금 순딩하게 생겼잖아.
아니 그냥
뭐가 순딩이 진짜 개 시크하게 생겼구만.
그니까 <laughs> 아니 눈 개 찢어져 있잖아.
야, 눈 삼 픽셀이야, 삼 픽셀. <laughs> 아니.
아니, 눈이 큰, 크다고 하면 안 돼? 야, 자세히 보면 쌍꺼풀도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아니 얘는 눈이 작은 거야.
쌍꺼풀이 어디 있는데?
비율 좋고, 몇 등신인 줄 아니?
비율, 아, 비율 좋은 거 맞는 거지?
비율이 어디다 두고? <laughs> 아니 이거
다리
그 분명히.
비율이
길고, 어? 말랐고.
아니 아니
어,
어때?
아니 얼굴 아니 얼굴이랑 몸통 길이가 비슷한데.
그렇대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야, 순간이동하는 남친 얼마나 좋겠냐. 나,
갑자기 사라지면 어떡해?
다른 여자 만나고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야, 샤워하다가 없어져. <laughs> 물.
다른 여자 만나고 오는 거 아니야?
얘는 어때, 얘는?
아, 너무 너무 헬창인데?
얘도 키 크고, 어? 어깨 넓고, 허리 얇아, 심지어.
어깨가 넓긴 넓네. 근데 허리 얇은 거는 좀 좋지 않은데?
아, 역삼각형 체형. 몰라?
아, 이 정도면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아니
얼마나 잘생겼냐?
오, 뭐 그래, 그 엔더맨보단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엔더맨보다 나아?
엔더맨은 제 재혁이가 말한 대로 슬렌더맨이지 뭐. 나는 이거지. 양.
아, 고양이.
아 펄이 진짜. 아.
아, 뭔 개소리야. 아, 근데 나는 사실 고양이상보단 강아지상을 좋아하긴 하는데 귀엽잖아. 그리고 그게 그냥 귀엽잖아. 어? 얘도 나를 지, 뭐지, 동반자야. 인생의 동반자.
인생의 동반자.
응. 어.
너를 보고 도망갈 텐데?
아니야. 근데 인생의 동반자가 되면 안 도망가. 처음은 이제 처음에 접근이 어렵지.
아니 인생이 아니라 저승의 동반자 아니야?
아, 저, 일단 기-, 그동안 계속 이제 플러팅을 해야지.
너무 가스라이팅 아니야?
와 꼬신다 이제.
아, 인생의 동반자, 인생의 동반자.
어,
아 이제 물고기로 꼬신다 이제.
아.
어, 그런 거지.
아 이제 뇌물로 준다 이제.
아, 그러니까 돈 주고 만난다 이거지?
어? 잠깐만, 그게 아니지. 이건, 이거는 사랑이야. 미안한데.
사랑은 이제 뇌물이다 이제.
그러니까 고양이는 너 물질 보고 만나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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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너의 마음을 안 보는데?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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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오십, 돈 오십.
아니, 돈으로 꼬신 거잖아. 어?
아니야. 아!
너, 너 여친이.
내 여자친구!
이거지.
오.
어, 강아지.
퍼리?
털이. <laughs>
<laughs> 저가, 저가.
어어어어.
여기 빨리빨리 뇌물 줘, 뇌물, 여기.
<laughs> 야, 나 뇌물 따위 안 줘.
아니,
일단은 꼬셔.
꽃,
일단 꼬시고.
뇌물 줬네, 뇌물 줬네.
뇌물 좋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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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단 묶어.
아니,
아니 이렇게.
<laughs> 납치잖아, 납치.
아니 아니야. 아니 우리 항상 연결되어 있다.
근데 여친이 너무 폭력적이지 않아?
음.
왜 폭력적인데?
이거 너 서바이벌 한 다음에 한 대 때려봐.
<laughs> 너무 폭력적이지 않아?
어. 아이 아 이제 이제 다른 남자는 이제 안 만나겠다는 바람을 안 피겠다는 거 거지.
그러다가 죽이는 거야?
아니 안 주겠 약간 얼굴 못생긴 애한테는 이제 약간 그런 여지가 없는 그런 어?
아. 외모를 많이 보시는구나.
어 외모를 많이 봐.
어.
아.
근데 왜 너랑 사귀?
어.
자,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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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나갔어.